거짓 선지자들은 항상 사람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하는데 그것은 거짓의 아비, 마귀의 역사입니다. 반대로 제가 믿는 하나님의 음성, 곧 성령의 음성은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미래를 정확하게 알려주시는데 예수님은 진리이시며 진리의 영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마귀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반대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의 말로 받아들여서 선지자들 거의 대부분을 죽이게 되나요? 간단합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이 굉장히 훌륭하고 의롭다고 여기는 잠재된 거짓이 마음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짜 하나님은 항상 인간들에게 축복과 천국을 선포하는 것이며 진짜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선포하는 저주와 지옥의 내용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은 대부분 가짜 하나님을 진짜라고 믿는 것이며 진짜 하나님을 믿는 참 기독교는 역사적으로 1%를 넘은 적이 없었는데 그 이유는 우리 안에 존재하는 마귀가 너무 강하여 자신들을 천국에 들어갈 정도로 의롭게 여기며 설사 지옥에 합당한 악인이라 해도 하나님께 의롭게 여겨졌다는 거짓된 믿음을 받아들이며 사는 것을 참된 복음이라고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4GospelChurch USA의 한 성도님에 대한 안대기도들 중에 가장 최근에 선포된 성령의 음성들만 소개합니다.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2025년 4월 26일 내가 내 안에 거하고 있다고 믿고 있을 것이다. 너는 내 뜻대로 순종한다고 스스로 믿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믿음이 위험하다는 것을 깨달아라. 내 안에 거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를 모르기에 내가 거하고 있다고 믿는 것이다. 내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내 안에 거한다는 이 말씀이 진실된 말이라면 열매들이 맺혀지지 않겠느냐? 내가 내 안에 거할 때 내 심령에 내 죄악이 나와 부딪혀 내 고통을 내려받으며 내 죄악이 내게 부딪혀 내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느니라. 내가 내 안에 거하는 것의 어려움을 빨리 깨달아라. 내 안에 거하고 있는 참된 자들은 내 안에 거한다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나를 받아달라고 나는 멀리 있다고 가슴을 치는 자들이니 참된 믿음을 갖기 위해서 나아오라. 내가 주님 밖에 있다고, 내가 믿음 밖에 있다고, 내가 죄가 많다고 고통하는 자들이 내 안에 있는 자들의 특징이니 자신이 쉽게 내 안에 있다고 여기지 말고 내 뜻 가운데 있다고 여기지 말라. 그것은 또 다른 미혹이며 위선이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의 은혜를 주고 회개의 능력을 주니 회개와 애통이 없는 자가 내 안에 거할 수가 있느냐. 자신의 믿음 없음을 깨닫고 참된 부족을 깨닫고 나와 가까워지기 위해서 자신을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되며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되며 자기의 죄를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되니 쉽게 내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한 착각과 판단을 멀리하고 내 안에 들어오기 위하여 죄를 버려야 하며 아집과 고집을 버려야 되며 내 안에 들어오기 위하여 그런 습관들을 버려야 하느니라. 나는 정직한 자를 의롭다고 말하는 자며 바른 자를 정직한 자라고 말하는 자니 내 말은 오점이 없도다. 자기를 가리켜 의롭다고 여기는 자들은 눈먼 소경들이며 죄인들이며 추악한 자들이니 그런 추악한 것에서 벗어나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해달라고, 정말로 내 앞에서 깨끗한 자가 되기 원한다고 가슴을 치고 나아올 때 내가 의의 옷을 입혀주느니라. 2025년 5월 31일 새로운 말씀을 들으려고 내게 나아오지만 새로운 것은 없는 것이니라. 나는 과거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너를 대하느니라. 나는 네게 모든 것을 말해주었고 너의 강팩함으로 받지 않았고 너의 강팩함으로 내 말을 듣지 않은 어리석음으로 나의 권고하는 말을 듣지 않았으니 내가 무슨 말을 더한다고 해서 내가 바뀔 것이며 새로움을 얻겠느냐? 과거 내 말을 듣지 않은 자가 새 말을 듣는다고 변화가 되겠느냐? 내 말을 배척한 자가 결단한다고 되겠느냐? 어리석고 어리석도다. 과거에 돌이키지 않은 자가 오늘 돌아설 수 없으며 회개할 수 없으니 신앙의 새로운 것이 어디 있느냐? 오늘이라는 기회를 놓치고 새로움을 간구하는 자야. 어리석고 어리석도다. 내 심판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귀를 막은 자야. 언제까지 천국의 메시지를 전달받기를 원하느냐? 어리석도다. 내 말을 듣지 않는 그 막힌 귀를 무엇으로 뚫어주랴? 새로운 말씀을 찾으며 내 말을 듣지 않는 자는 합당치 않도다. 교과서를 앞에부터 보지 않고 뒤부터 보려 하느냐? 지난날들의 말을 왜 듣지 아니하고 기억하지 않고 그것을 버리고 새 말씀을 들으려 하느냐? 악 중에 악이로다. 죄 중에 죄로다. 정해진 대로 가게 되니 유다가 버림받은 것처럼 그 길이 내 앞에 있도다. 혹시를 기대하지 말라. 나를 두려워하지 않고 긍휼과 인내를 이용하는 자야. 너의 현실이로다. 진실로 회개하지 아니하고 운명에 좋은 것을 원하는 자, 너의 실상이로다. 형벌의 날이 가까이 오게 되리로다. 마음과 생각과 뜻을 돌아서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어떤 도움을 바라는 자, 회개의 은혜를 구하라. 널 용서하리라. 나는 자비로운 자니 회개로 나아오라. 복을 구하지 말라. 나는 원치 않노라. 이제 시간이 지나면 너는 내게서 멀어져 불꽃 같은 곳으로 들어갈 것이니 심판의 날이로다. 날 믿지 않고 뜻을 저버렸기에 심판이 기다리고 있으니 건질 자가 없도다. 이것은 나의 공인이 벗어날 수 없도다. 난 죄인을 사랑할 수 없노라. 회개하지 않는 자를 나는 용납할 수 없도다. 내 땅에서 받을 수 없노라. 이곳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이니라. 나는 이 땅에서 악인을 버리고 의인과 선인들을 받으며 함께 은혜를 받는 것이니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폰만 잡지 말라. 눈물만 흘리지 말라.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가슴만 치지 말라. 나는 참된 회개를 원하노라. 참된 회개가 없으면 나와 함께할 수 없음을 기억하라. 내 심령이 악하여 분출되어 덮을 때 너는 외롭고 곤고할 때가 있으니 내 마음의 악 때문이라. 어찌 악인이 이곳에서 활개를 치며 인정받으려 하느냐. 불쾌하도다. 회개치 않고 돌아서지 않는 자가 인정받으려 하니 되겠느냐. 겸손하지 아니하고 낮아지지 않는 자, 나에게 합당하겠느냐. 내 앞에서 온전하지 않은 자는 용서할 수 없으며 받을 수 없으니 진리를 깨달으라. 내 마음에 내 열매가 합당하지 않으면 나는 받을 수 없느니라. 온전한 생각과 마음을 갖지 않는 한 나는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새 것이 되지 아니하고 헌 것이 되었을 때 물리치게 되는 것이니라. 돌아서는데 인색하고 자기 행동을 귀하게 여기는 자야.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로 나아오라. 마지막 기회가 지나갈 때 땅을 치며 회개할 것이니 그것은 진짜 회개가 아니니라. 온전한 회개는 심판에 이르전에 죄에 대한 애통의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이니 결과가 문제가 아니라 죄의 회개라. 헛된 결과를 바라보는 자는 문제가 있는데 사악함 때문이니라. 남의 눈치를 보지 말고 내 앞에 서는 것을 배우며 내 앞에 두려움을 가져야 되니 참된 두려움이라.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야, 두려운 척하지 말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 사랑하는 척하지 말라. 가슴을 치고 수십 년을 회개해도 될까 말까 한 것을 기억하라. 천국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지 못하는 자야. 천국의 좁은 문을 알지 못하는 자야. 내가 수십 년을 엎드려 회개한다고 해도 천국은 어려운 것이니라. 박 목사가 수십 년을 내게 엎드려 회개한 자라. 너는 알지 못하는 자라. 그는 근본적으로 회개를 하여 내게 돌아온 자이기에 내가 그를 만나 주었고 쓰는 것이니라. 너는 그의 삶의 천분의 일도 할 수 없는 자니 맞을 수 있겠느냐? 가증된 회개를 버리고 진실된 회개로 돌아오라. 하루하루 생활을 바꾸어 새로움을 추구하라. 내가 몹시 너를 불쾌하고 분개하니 너의 악 때문이로다. 악을 버리고 멀리하라. 마지막 경고로다. 2025년 6월 7일. 때로는 넘어질 때가 있고 일어날 때가 있으며 속상할 때가 있고 내 마음이 항상 오르락내리락 변화무쌍하니 누가 내 심령의 아픔을 이해하며 나를 도와줄 수 있겠나이까. 나는 늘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위태하나이다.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은 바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기 때문에 세워짐 같으나 곧 무너질 수 있는 집임을 내가 압니다. 나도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지길 원하건만 모래 위에 세워진 집처럼 언제나 불안한 가운데 무너질까 노심초사합니다. 지금은 세워져 있지만 무너지기 쉬운 집입니다. 남들이 볼 때 좋은 집이지만 좋은 집이 아닙니다. 나는 왜 이렇게 어리석은 자의 집을 지었고 어리석은 자의 집을 갖게 되었나이까? 나도 반석 위에 집을 짓기 원하는데 아버지 명령대로 살기 원하는데 왜 그것이 내게는 부담되고 어려운 것으로 경험합니까? 믿음에 대한 오해라. 넌 믿음이 뭔가를 오해하고 있느니라. 믿음이 무엇이냐? 신앙이 무엇이냐? 너는 순종이라 말할 것이다. 그렇지 않느니라. 맞지만 틀린 것이니라. 믿음은 애통이니라. 애통 없는 것이 순종을 의미하겠느냐? 애통 없는 순종이 진짜가 되겠느냐? 애통하지 아니하고 날 따를 수 있다고 여기느냐? 애통 없는 순종은 거짓이니라. 착각이니라. 애통하지 않는 강팍한 마음이 내 마음에 있기에 순종이 안 되는 것이니라. 거짓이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야. 무너지고 나으라게 되리라. 애통이 없는 신앙은 순종이 없는 것을 의미하느니라. 내 말에 순종하려는데 고통이 없는 것이 순종이겠느냐? 내 마음에 있는 것이냐? 생각이 아니겠느냐? 마음에서 순종하면 고통스러워하지 않겠느냐? 고통이 없는 것은 순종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순종의 믿음은 애통이 따르는 것이기 때문이니라. 애통이 없는 그런 믿음이 참 믿음이겠느냐? 그것은 너의 머리의 생각이지 마음이 아니니라. 마음에 순종했으면 애통이 따라오는 것이며 애통이 순종을 도와주는 것이니라. 내 마음의 죄의 짐이, 내 생각의 죄의 짐이 너를 누르고 압박하고 있으니 어찌 자유함이 있으며 평안함이 있으며 해방이 있겠느냐? 죄가 사해지지 않는데 자유함이 있겠느냐? 순종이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인데 내 마음과 생각은 같은 것이 아니니라. 너의 생각이 신앙이 아니니라. 신앙의 본질은 마음에 있는 것이니 마음에 순종하여 의에 이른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내가 생각으로 순종하여 의에 이른다고 기록했느냐? 마음에 순종하여 의에 이른다고 했기에 마음에 순종하는 것은 애통하는 것이니라. 순종하지 않는 자야, 언제 순종하려느냐? 언제 마음으로 따르려느냐? 슬퍼할 줄 모르는 자야, 애통할 줄 모르는 자야, 마음으로 사랑하며 마음으로 따라야 되니 마음의 세계로다. 너의 생각으로 날 따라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참된 순종이 아니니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 사랑하지 않는 관계가 무너지지 않겠느냐? 마음에 없는 순종은 무너지게 되어 있느니라. 내 생각은 무너지는 것이니 너의 생각을 기도로 여기지 말라. 그것은 믿음이 아니니라. 2025년 6월 21일 나는 좋다가도 미끄러질 때가 많습니다. 영이 힘을 얻을 때가 되면 다시 느릴 때가 많으며 이 문제가 터지면 저 문제가 터질 때가 많나이다. 너 자신의 힘을 믿는도다. 너 자신의 능력을 믿는도다. 너 자신을 믿는 자야. 자신의 능력을 믿으며 신앙을 믿는 자는 인생의 신앙이 있다고 여기느냐? 믿음이 있다고 여기느냐? 존재를 믿는 믿음이 참 믿음이니라. 내가 네게 가까이 있다고 해서 믿음이 아니니라. 존재함이 끌어갈 때 믿음이 있는 것이니라. 왜 자신이 인생을 이끌어가려고 하면서 믿음이 있다고 여기려느냐? 아는 믿음이 아니며 결단이 믿음이 아니니라. 그것이 참된 믿음이겠느냐? 존재함이 이끌어갈 때 참 믿음이니라. 내가 너를 끌어갈 때는 믿음이 없는 것이니라. 믿음 위에 산다는 것은 예수님이 이끌어갈 때 가능한 것이니 자아와 생각과 자신을 죽여라. 내가 너를 이끌어가야 하건만 너는 내게 고삐를 끼우지 아니하고 내게 주장권을 주지 아니하였도다. 여전히 내가 신앙의 주체가 되어가는도다. 삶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려는 자야 얼마나 가겠느냐? 얼마나 지속력이 있겠느냐? 내가 나를 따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느냐? 왜 자신이 깨달은 것을 실천하려 하느냐? 내가 깨달은 것을 실천하는 것을 원하지 않노라. 내가 네게 준 감동을 따라 살기를 나는 원하노라. 너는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느냐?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너는 내게 진실하게 물어본 적이 있느냐? 너는 내 인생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정산해 본 적이 있느냐? 넌 무엇을 기도하고 바라느냐? 왜 진지하지 아니하고 솔직하지 아니하며 허상 가운데 머물고 있느냐? 왜 믿음이 좋다는 사람들을 흉내내려고 하느냐? 그들이 참된 믿음을 가진 자들이냐? 내가 믿음이 좋다고 그들이 말한 적 있느냐? 그 자들의 판단을 믿고 의지하느냐? 누가 너에게 이 믿음이 본체가 되며 주체가 된다고 했느냐? 너는 자신의 몸을 맡기려 하는도다. 내가 떠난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려고 하지 마라. 믿음은 인생을 거는 것이며 사활을 거는 것이며 모든 것을 거는 것이니 내가 나와 맞추지 않는 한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니라. 나는 부분적 충성을 원하지 않느니라. 나는 온 몸과 온 생각을 원하며 내 인생을 원하느니라. 인생을 바친 적이 있느냐? 드린 적이 있느냐? 너는 내게 무엇을 드려왔고 바쳐왔느냐? 너는 알량한 지식과 깨달음을 믿음으로 아는 자라. 바치지도 않으면서 예배드려 하느냐? 너는 내게 무엇을 가지고 왔느냐? 너는 내게 무엇을 가져왔고 보이려 하느냐? 사렙다 과부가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약간을 내게 바친 걸 기억하지 않느냐?
너는 무엇을 바쳤느냐? 너는 너의 것을 움켜쥐는 자라. 너의 바침은 진정된 것이 아니며 남은 것을 드리는 자라. 나는 네게 받은 것이 없도다. 나는 너에게서 먹은 게 없으니 배고프며 나는 너에 대해서 실망이 많이 있도다. 자신의 배를 먼저 채우고 챙기는 자야. 바치는 게 무엇인지 아느냐? 자신을 돌보는 자가 날 믿는다고 말하지 말라. 참된 믿음이 아니니라. 네가 나를 사랑했다면 자신보다 나를 위해 섬겼으리라. 너는 금식을 하는데 스스로 결정하라. 4일에서 5일 금식하며 결단하라. 내 뜻대로 살겠다고 결단해야 되니 지혜를 따라 살지 말라. 배고파하는 법을 배우고 내 뜻대로 사는 법을 배워. 모든 순간을 나를 기억하라. 내가 얼마를 기다리게 되는지 그 기다림은 길지 않도다. 2025년 7월 5일 내가 마음에 혼돈과 혼선이 있을 때에도 주가 나를 붙잡아 주었으며 때론 내 마음이 연약하여 죄악에 치달을 때도 주는 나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 멀리 이방 세계에 가 있을 때도 주는 나를 건져 주었으며 질책과 책망 속에 내가 토라질 때도 주께서는 나와 함께 하셨나이다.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께서는 나를 돌봐주셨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기대할 수 없고 바라볼 수는 없나이다. 나는 오직 주만을 바라보며 처우와 은혜만을 바라볼 뿐이니 내가 버림받든지 쫓겨나든지 물리침을 당하든지 내 처세인 것을 나는 압니다. 나는 아무런 자격이 없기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만을 갈구하게 되었으니 저는 나에게 기댈 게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마음이 눌리고 힘들 때가 많이 있으며 부끄러움 가운데 스스로 자책할 때가 많이 있사오며 책망을 들을 때 내 마음이 심히 괴로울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내가 무엇인지를 알 수 없으나 나는 얼굴이 흉하며 악이 번성한 자이며 죄가 많은 자이기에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지 물어볼 때가 많습니다. 주는 나를 사랑하시나요? 나를 용서하시나요? 나를 받아주시나요? 나는 이것에 관심이 많나이다. 내가 내 모습을 알고 기대할 수 없기에 내가 주의 처사를 바라보고 있사오니 날 받아줄 마음이 있나요? 오로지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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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생각, 자기 뜻, 내 안에 내가 있느냐? 넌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가느냐? 내가 너의 꿈과 사랑을 바라본다고 치자. 너는 나를 바라본 적 있느냐? 왜 너는 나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것만 바라보느냐? 왜 너는 은혜만을 바라보고 나는 바라보지 않느냐? 너는 나를 귀히 여기지 않는도다. 내가 나를 귀히 여겼다면 은혜와 사랑을 원한다 할지라도 나를 바라보았으리라. 내 고통을 내가 알았으리라. 내가 내 마음을 아느냐? 너는 나의 고통과 아픔을 갖고 있느냐? 자신의 인생을 아파하는 자야. 꿈만 바라보는 자야. 이기적이로다. 악한 자로다. 자기의 이익만 구하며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아니하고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는 고치지 아니하고 잘못된 미혹에 빠져 있느냐? 그게 복음이냐? 자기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고치지 아니하는도다. 내게 요구만 하는 자야. 내게 달라고 하는 자야. 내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너는 그들의 처소의 운명으로 가야 될 것이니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교묘한 너의 마음들, 긍휼을 찾아내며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고 뽑아내려는 자들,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고 아무것도 바치지 아니하고 마음도 바치지 아니하고 받기만 하려는 자들, 그것은 복음이 아니니라. 악 중에 악이로다. 내 긍휼과 사랑을 이용하는 자들 나와 상관이 없도다. 그것을 복음으로 여기는 자들은 내게 멀리 있는 자들이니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법을 어긴 자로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복을 받을 수 있겠느냐? 파산이로다. 파면이로다. 심판이로다. 버림받게 될 것이며 나의 심판을 평생 당할 것이니 심판의 밑에 서 있도다. 죽을 때까지 심판이 따라다니리로다. 심판이 너를 따라다닐 것이니 막을 자 없도다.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바치지 아니하고 은혜만 구했던 자야, 심판을 받아라. 평생 심판이 네 인생을 따라갈 것이니 가인처럼 유리방황하며 심판을 받을 것이니 나를 사랑하지 않은 수법을 가진 자로다. 교묘한 자야, 능숙능란한 자야, 마음도 주지 아니하고 사랑도 주지 아니하고 달라기만 하고 머리 쓰는 자를 내가 복수하고 복수하리로다. 할렐루야. 2025년 7월 7일 오후 11시 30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